오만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치. 오만은 아랍 반도의 동쪽에 위치한 수치 군주국입니다. 오만은 수치 현관과 찬한 이민 현관 등과 같은 전통적인 통치 체제를 가지고 있으며 현관은 왕족 가족 중에서 선택됩니다. 경제. 오만은 석유 생산이 주요 경제 활동 중 하나입니다. 석유 수출은 오만 경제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로 정부는 다각화된 경제 구조로 전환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문화. 오만은 고대 역사와 다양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 음악, 민속 무용, 공예품 등은 오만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이루고 있으며 오만 전통 아키텍처도 독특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사회. 오만은 현대적인 생활과 전통적인 문화가 공존하는 나라로 이슬람 문화와 관습이 사회적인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족과 커뮤니티 중심의 사회 구조가 강조됩니다. 군사. 오만의 군대는 현대화와 강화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안정을 유지하고 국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술과 문학. 오만의 예술과 문학은 이슬람 문화와 오만 전통을 반영합니다. 시, 음악, 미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로운 표현이 이루어지며 지역적인 역사와 문화를 보여줍니다. 관광. 오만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역사적인 유산으로 인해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인 목적지입니다. 사하라 사막의 모래 언덕, 아랍 해안의 해변, 오만의 역사적인 도시 등이 관광 명소로 자주 찾아오는 곳입니다. 언어. 오만의 공식 언어는 아랍어입니다. 아랍어는 이슬람 교리와 문화 전달의 매체로 사용되며 현지 언어와 함께 사용되기도 합니다. 건강과 복지. 오만은 국민들의 건강과 복지를 중요시하는 나라입니다. 국내 의료시설과 의료 서비스가 발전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생활질을 향상시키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환경보호. 오만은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개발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연공원과 보호구역을 유지하며 생태계 보전과 지속 가능한 자원 활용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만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왕족 가문. 오만의 수치 현관 체제에서는 수치 왕족 가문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치 왕족들은 정치와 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며 국가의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왕족의 발전 정책. 오만은 현대화와 발전을 위해 왕족 가문이 다양한 분야에서 개혁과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제 다각화와 인프라 개발 등을 통해 국가의 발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석유 및 가스 산업. 오만은 석유 및 천연가스 생산이 주요 경제활동 중 하나입니다. 석유 수출은 국가 수입의 주요 출처 중 하나이며 석유 산업을 통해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경제 다각화. 오만은 석유 종속도를 낮추고 경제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광, 어업, 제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민속음악. 오만은 민속음악이 풍부한 나라로 루이와 같은 전통적인 악기와 함께 민속적인 음악이 연주되며 오만 문화를 표현합니다. 의류와 복장. 전통적인 오만 복장은 의복의 디자인과 소재에 오만 문화와 기풍을 반영하며 이슬람적인 영향과 오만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조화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화학물질 수출. 오만은 석유산업 외에도 화학물질과 석유 제품 등을 수출하며 국제시장에서 경제활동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만 현대미술. 오만은 현대미술 분야에서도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대 작가들은 전통과 현대성을 융합한 작품을 창작하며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업과 해산물. 오만의 해안선은 어업과 해산물 산업을 지원하며 지역적인 음식 문화와 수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외교와 국제관계. 오만은 중동 지역에서 중재 역할을 하며 중동의 안정과 평화를 촉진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와의 협력과 다양한 외교 노력을 통해 지역 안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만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교육. 오만은 교육에 큰 가치를 두고 있으며 교육 시스템을 발전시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 대학과 국제 교류를 통해 학문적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철도 및 교통 인프라. 오만은 교통 인프라 개발에도 투자하고 있으며 철도와 도로망을 확장하여 국내 이동과 국제 무역을 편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연공원과 보호지역. 오만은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여러 자연공원과 보호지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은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며 관광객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인종 다양성. 오만은 다양한 민족적 그룹이 공존하는 나라로 다양한 문화와 언어적인 요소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습니다. 음식 문화. 오만 음식은 지역적인 특징을 반영하며 해산물과 고기를 중심으로 한 요리가 특히 인기 있습니다. 메지부스와 샤와르마 등의 음식이 오만의 음식 문화를 대표합니다. 인프라 개발. 오만은 국내 인프라를 발전시켜 경제 성장과 편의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도로, 항구, 공항 등의 인프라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성 참여. 오만은 여성의 사회 및 경제 참여를 증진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교육과 일자리 창출을 통해 여성의 역할을 강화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 오만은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와 친환경 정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융합. 오만은 이슬람 국가이지만 다양한 종교적 그룹들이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융합과 다양성이 오만의 문화적 특징 중 하나입니다. 경제 개방. 오만은 외국 투자와 국제무역을 촉진하려는 경제 개방 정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유무역협정과 경제 파트너십을 적극 추진하며 국제경제와 연계하고 있습니다. 오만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전통적인 수공예. 오만은 다양한 전통적인 수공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향수병, 수제보석, 직물 등의 수공예품은 오만 문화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프라와 도시개발. 오만은 도시화와 인프라 개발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도시와 건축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국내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문화축제. 오만은 다양한 문화적인 축제를 개최하여 지역 문화와 예술을 고취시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축제는 국내외에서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인 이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립박물관과 문화기관. 오만은 국립박물관과 문화기관을 운영하여 오만의 역사, 문화, 예술을 전시하고 보존하며 국민들과 외국인 방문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오만은 경제 발전을 위해 외국인 노동자를 수용하는 나라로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통신. 오만은 정보통신기술과 인터넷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정보 접근성과 통신 환경을 개선하며 디지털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연보호 노력. 오만은 고유의 생태계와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양보호 및 자연보전을 위한 정책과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술혁신. 오만은 기술혁신과 디지털화를 촉진하며 현대사회에 더 적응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개발과 기술 기반의 혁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와 교육. 오만은 어린이의 건강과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국가적인 지원과 정책을 통해 어린이들의 성장과 교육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지역 협력. 오만은 주변 국가들과의 협력을 강화하며 지역 안정과 협력을 추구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역 사회와 협력을 통해 지역 평화와 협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오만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